아니, 우리가 이거를 얼마나 힘들게 깔았는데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퍼가시면 어찌하옵니까?
이게
어디로 가져가시려고. 아, 갑자기 또 숨차척해. <laughs> 여태 멀쩡하다가. <laughs>
이런 침전물들이 가라앉아서 틈새 틈새 들어갈 구석이 있어야 물이 좀 덜 오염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갈을 좀 바닥에다가 깔아줄 생각이에요.
우리의 소중한 잉어들 머리에 안 맞게 잘해주세요. 살살 던져주세요. 놀래겠다.
어?
놀래겠어, 갑자기 물속에.
여기 넘치면 안 되거든요.
아니, 여기는 우리 집 호수가 총집합했네. 이거 너무 지저분하지 않아? 좀 이렇게 간결하게 <laughs> 좀 정리 좀 했으면 좋겠어요.
나도 맨날 느끼던 바인데 이걸 4개씩이나 만들어 놓으니까 호스가 4개가 정신이 없네. 여기서 간단하게 쓸 수 이런 것들은 정리가 가능할 것 같은데, 오늘 동영상의 핵심, 오늘 동영상의 주제, 이 지저분한 호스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깨끗하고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기도 좋고 또 우리 첼리맘님한테 혼도 안 나는 좋은 방법이 뭘까를 생각하다 드디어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. 집에 굴러다니는 화분, 넓적한 화분이 하나 있으면 좋겠어요. 아니면 무슨 뭐 다른 통도 넓적한 통이 있으면 돼요.
우리 화분 모아둔 데 많잖아. 거기 가봐 한번.
거기에서 하나를 갖다가 새 거는 쓰지 마시고 깨진 거, 쓸모없는 화분을 하나 깨끗하게 닦으셔가지고 이용하면 아주 훌륭한 호수 정리함을 만드실 수 있답니다. 오늘은 그거를 예쁘게 만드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
하루라도 안 넘어지면. 아, 그것도 다 얻은 건데.
근데 이게 깨졌어. 여기 깨져갖고 이거 내가 보기에 여기 나중에 본드를 칠해야 될 것 같아. 일단은 얘를 좀 닦겠습니다. 지저분하니까. 닦은 다음에 생각하자고요.
나한테까지 물 튀겨.
골동품 닦는 것 같아. 여기가 깨져갖고 본드 칠해야 돼.
깨끗하네. 닦으니까.
응.
자, 본드를 좀 칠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이따 나중에 칠해야지. 순간 접착제 바르든지. 여기다가 아주 간단해.
응.
만드는데 한 5분도 안 걸릴 것 같아. 구멍만 하나 뚫으면 돼요. 근데 구멍을 뭘로 뚫냐? 그게 더 중요하지.
망치로.
망치로 뚫으면 다 깨질 거 아니야. 이렇게 도자기나 이런 거 뚫을 때 그라인더로 뚫으면 좋거든요. 한 세모나게다 네모나게 뚫으면 되는데, 자, 이렇게 깨진 부위는 손을 아깝다고 여기를 자르다고 자르면 잘못하면 게 전체가 다 잘라질 수 있어요. 깨질 수가.
음,
그러니까 여기는 나중에 본드 칠할 생각하시고 그건 냅두시고 튼튼한 쪽을 뚫으시는 게 더 좋아요. 그래야 얘도 살리고 얘도 살릴 수 있어요.
네.
여기 잘못 손대면 다 깨져요.
살려주세요.
자, 그리고 밑에다가 이 호스가 들어갈 만한 구멍 하나만 뚫으면 되는데, 뚫을 때는 이 그라인더에 이 날이 그 타일 날이에요. 타일 자를 때 쓰는 날.
음.
그 날을 끼우시면 돼요. 그래서
아, 여기에 딱 적합한 날이 또 있네.
여기를 요만큼 사각형을 뚫든 삼각형을 뚫든 무조건 요 호스 하나만 들어갈 만큼만 뚫으면 돼요. 좀 크게 뚫어도 상관은 없고, 일단은 한번 제가 뚫을게요. 다 만들었습니다. 끝!
<gasps> 초초초 간단이네요.
끝! 다 만들었어요. 진짜 다 만든 거야. 자, 얘를 위치를 적당하고 좀 판판한 곳을 위치를 잘 잡아서 화분을 예쁘게 놓고, 보기 예쁘죠?
호수 색깔하고도 배치가 잘 되는데요.
하고, 자, 이게 얘지.
아, 뚫은 구멍에 호스가 통과해야 되겠네.
네.
응? 그래서 다시 꽂고.
여기다 꽂아놓고, 자, 끝입니다. 자, 정리 하시는 거 보일까요?
조금 넓어도 되지 않을까?
넓으면 더 좋지, 더. 근데 어차피 호스 길이에 따라서 호스가 길면 좀 더 넓고 큰 거, 호스가 작으면 이렇게.
자, 이렇게 해서 보관. 여기 좀 흙을 좀 다듬자.
당근마켓에 보면 화분, 당근마켓이나 이렇게 보면은 화분을 그냥 준다는 게 많아요.
응?
그러니까 시골 살면은 화분 하나씩은 다 있어. 근데 또 안 쓰는 화분, 아까 같이 그렇게 조금 깨진 화분들 활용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.
되게 예쁘죠? 그거 깔끔하잖아. 일단 정리했을 때 너무 보기가 좋아요. 이렇게 넣어놓으면 꺼내 쓰기도 편하고, 꺼냈을 때도 뭐 접는 거나 이게 필요 없으니까 쭉 꺼내 쓰고 이렇게.
막 마당에 호스 막 그냥 널브러져 있는 게 너무 싫은 거야.
그치?
근데 우리 남편은 정리는 절대 안 하지 또. 유튜브의 힘이 큰 거야. <laughs> 저희 영상 찍으려고 <laughs> 정리하는 것도 만들고. 아, 너무 좋아. 유튜브 계속해야 돼.
이렇게 놓고
자, 이제 물을 다 썼습니다.
다 썼으면 놓고
정리를 해주세요.
여기다 쑤셔 박으면 돼. 이렇게 그냥.
정리 끝.
네, 오늘은 연못을 정리하다 갑자기 컨텐츠가 바뀌었습니다. 이 예쁜 뭐라 그래야 될까? 화분을 이용한 호스 정리대로 오늘 컨텐츠의 급 변경이 이루어졌습니다.
화분 버리지 마세요. 저렇게 또, 아, 이 화분이 뭐에다 쓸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오늘 또 재밌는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
또 저희 영상 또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